안녕하세요, 장진택입니다. 오늘 상용차입니다. 오늘 이베코 데일리. 이베코는 삼백 호, 사백 호 <laughs> 그게 아닙니다. 이베코 이탈리아 자동차 회사고요. 원래 피아트 산하에 있었는데 피아트가 어려워졌잖아요. 피아트 뭐 어려워지고 막 이런 때 그래도 상용차는 계속 잘 됐었거든요. 그래서 분사해서 나와서 지금은 독립회사로 어, 운영되고 있고요. 그리고 디젤 엔진도 만들어서 어디 다른 회사에 공급도 하고, 여기에 있는 디젤 엔진도 자체 개발돼서 자기네들이 만드는 그런 엔진이 어, 삼 리터 디젤 엔진이 들어가 있는 차고요. 이베코 데일리라는 차입니다. 이 차의 이천이십 년형 모델, 이 앞모습이 조금 좀 달라요. 앞모습이 요 라디에이터 그릴이 조금 딱딱딱딱 끊겨서 점선으로 되어 있고, 여기 엘이디 헤드램프 들어가고, 그다음에 adaptive cruise control과 뭐 차선 유지 장치 이런 것들이 들어간 것 외에 환경 기준을 좀 더 엄격하게 맞춘 차로 좀 업그레이드 돼서 이번에 이천이십 년형이고요. 저쪽에 있는 거는 이천십팔 년형입니다. 그러니까 요거보다 조금 구형 모델이라서 앞모습이 조금 다르죠. 앞모습이 조금 단순하고 그냥 할로겐 헤드램프고 뭐 조금 조금씩 달라요. 조금 조금씩 다르고, 요거는 환경 규제가 요거보다는 조금 아래 단계. 근데 뭐 나머지는 거의 연식 변경 모델이라서 약간 약간씩 바뀐 겁니다. 안에 에어컨 조절 장치 뭐 요 정도 바뀌고 뭐 그랬는데, 사실 저도 상용차는 잘 몰라서 요 차에 대해서 많은 말씀 못 드릴 것 같아요. 후륜구동입니다. 후륜구동. 여기서 엔진에서 이렇게 해서 드라이브 샤프트로 연결이 돼서 뒷바퀴를 이 트랜스퍼 케이스에서 양쪽으로 해서 뒷바퀴를 굴리는 복륜형 모델이고요. 차의 길이나 적재량이나 여러 가지로 구성을 할 수가 있어요. 이게 엘씨브이라 그러죠. Light Commercial Vehicle의 약자인데, 이 유럽에서 엘씨브이는 그냥 가장 대중적인 상용차예요. 한 일 톤 남짓 되는 적재량에서부터 한 오 톤 정도까지 그냥 광범위하게 그냥 다 이렇게 씁니다. 이게 르노 마스터도 아마 이거랑 경쟁 모델이에요. 근데 르노 마스터는 우리나라에 들어올 때 가장 작은 걸 들여와서 전륜구동 모델을 들여온 거예요. 그것도 후륜구동 모델도 있어요. 뭐 오 톤짜리 커다란 마스터는 후륜구동이에요. 벤츠는 우리나라에 스프린터 들어올 때 후륜구동 위주로 수입하고 있고, 이베코는 전륜구동 모델이 아예 없더라고요. 그래서 후륜구동 모델만 들여오는데, 이렇게 이렇게 사시 캡이 있고 더블 캡이 있고 밴형으로 만든 게 있는데, 이게 크기를 여러 가지로 할 수 있죠. 이렇게 요만한 거부터 이만큼 큰 것까지. 휠베이스는 똑같지만 여기 차체 길이라든지 차체의 지붕 높이까지를 여러 단계로 이렇게 설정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어, 축간거리는 삼천오백이십이 있고 사천백짜리가 있네요. 그러니까 이 축거도 두 가지 종류가 있네요. 차체 길이는 오 점 육 미터에서 칠 점 오 미터까지 됩니다. 그 적재 길이가 삼 미터짜리에서부터 오 미터짜리까지가 있죠. 자, 그리고 여기 이제 세시캡이라 그래서 어, 세 명 타는, 세 명이 타는 거고요. 이 더블 캡은 뒤에 좌석이 네 개가 더 붙어 있습니다. 이 더블 캡 형식은 좀 독특한 것 같아요. 포터 더블 캡은 많이 보셨는데 마이티 더블 캡은 흔하게 보는 건 아니잖아요. 마이티 더블 캡도 있긴 있더라고요. 여기 위 뒤에다가 이렇게 저런 식으로 화물 적재칸을 저렇게 트럭처럼 이렇게 트럭처럼 화물 적재칸을 하는데, 이게 이베코에서는 요거를 알루미늄 어, 밑에 판은 철제로 하고요. 옆에 측면 판은 다 알루미늄으로 어, 하는 걸로 한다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어, 뒤에 서스펜션을 지금 요거는 에어 서스펜션을 붙여놨어요. 뒤에 뒤에 에어 서스펜션을 붙여서 만약에 뒤에 좀 중요한 물건들, 뭐 반도체 관련된 부품이라든가 이런 거를 옮기는 차들은 뒤에 서스펜션을 좀 좋은 거를 해야 되거든요. 농산물도 조금 좀 충격에 좀 약한 농산물들은 저렇게 에어 서스펜션 있는 차로 옮겨야 되더라고요. 예, 기본형은 이렇게 판 스프링인데 이제 이게 승차감이 안 좋다 보니까 저렇게 에어 서스펜션으로 구성을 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판 스프링으로도 구성을 할 수가 있고, 그래서 가격이 레인지가 상당합니다. 그래서 가장 저렴한 이베코 데일리는 오천오백만 원부터 시작을 하고요. 그게 아마 이건 것 같아요. 이렇게 뒤에 아무것도 없는 요 그냥 기본형, 여기에다가 저 세, 저 짐칸 올리면은 또 가격 추가되고, 에어 서스펜션 하면은 또 가격 추가되고, 뭐, 뭐 요렇게 이제 뭐 추가가 되는 것 같습니다. 뒤에 저렇게 오픈형으로 짐칸 되어 있는 차 중에 엔진이 앞에, 운전석 앞에 엔진이 있는 차는 아마 유일한 것 같아요. 왜냐면은 스프린터도 그냥 밴형으로 된 것만 들여오고, 르노 마스터도 밴형으로 된 것만 들여오잖아요. 이스즈 트럭이 수입 일본 트럭인데 그거는 그냥 마이티랑 똑같은 one box 트럭이잖아요. 그거는 좀 위험하죠. 앞에 철판 몇 장 두르고서는 막 시속 백 킬로미터 가까이 달리는 거거든요. 추돌 사고 나면은 그냥 하반신 나가는 건데, 그래도 이거는 앞에 엔진이 앞에 이만큼의 공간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충격 흡수를 어느 정도 좀 해주기 때문에 그나마 좀 안전하죠. 사실 유럽에서는 one box 타입, 엔진이 요 밑에 있는, 엔진이 시트 밑에 있는 one box 타입 상용차는 지금 다 퇴출된 상태예요. 안전에도 너무 취약하기 때문에 거의 다 퇴출됐고, 동유럽 쪽 가거나 프랑스 같은 데 조금 외곽, 외곽 쪽에는 좀 있을지 모르겠지만 아마 일부 지역에서는 아마 그 인증 자체가 안 나서 그 one box 타입 화물차를 못 파는 걸로 알고 있어요. 현대자동차도 마이티 같은 거 이렇게 수출하는 게 아마 동유럽 쪽 위주로 수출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요거는 제가 확실하지가 않아서, 예, 제가 상용차 전문가까지는 아니라서 잘하시는 분이 요거 댓글 좀 달아주세요. 그래서 요거 삼 인승과 사 인승 요 차이점부터 보시겠어요? 요거 삼 인승은 딱 시트 세 개, 예, 시트 세 개가 요렇게 있고, 뭐 르노 마스터나 뭐 쏠라티 뭐 다 비슷하죠. 예, 다 비슷한데 이제 상용차의 특성이죠. 이렇게 다 딱딱하고 좀 실용적인 소재, 뭐 폴리우레탄 같은 걸로 푹신푹신하게 만든 소재 하나도 없고요. 다 이렇게 좀 딱딱한 소재로 만들었고, 상용차답게 뭔가 수납 공간이 상당히 많습니다. 공간만 보이면은 다 수납 공간이에요. 예, 뭐죠? 전표도 넣어야 되고, 무슨 파일도 넣어야 되고, 뭐 장갑도 넣어야 되고, 무슨 공구도 넣어야 되고, 음료수도 마셔야 되고, 뭐 이래야 되기 때문에 수납 공간 상당히 많습니다.
여기도 수납 공간, 여기도 수납 공간, 여기도 수납 공간, 여기도 수납 공간, 여기도 컵홀더, 여기도 뭐 올려놓을 수 있고, 여기도 수납 공간, 여기도 수납 공간, 여기도 수납 공간, 여기는 수납 공간이 아니고요. 여기 수납 공간, 여기도 수납 공간.
여기는 수납 공간이 여기 위에까지는 따로 없네요. 어, 여기도 수납 공간이야. 여기도 지금 요소수 들어가는 아주 널찍한 수납 공간이 나오네요. 여기는 요소수. 예, 요소수, 저쪽에는 연료주입구가 있습니다. 이렇게 문을 닫으면은 요 요소수도 따로 꺼낼 수 없는 거죠. 이천십팔 년형이긴 하지만 저거 잠깐만 보실까요? 요것도? 예, 요것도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는 연료, 예, 연료 주입구고요. 그리고 요거는 예, 이렇게 에어쇼바, 예, 좀 푹신푹신하게. 아까 시승할 때도 보니까 이거는 편하더라고요. 이거는 차는 덜렁덜렁덜렁덜렁 거리는데 여기 앉으니까 요거는 좀 편하더라고요. 예, 그리고 아까 저 차에서는 없었던 컵홀더가 있고, 여기는 뭔가 카드 같은 거 넣어놓는 거고, 이거는 타코메타가 들어가 있고요. 요거는 이제 속도 기록 장치죠. 얘가 이제 과속을 했는지 안 했는지 이런 것들을 계속 기록하는 장치고요. 또 요거가 이제 삼 인승이었는데 여기 뒤에 문짝이 하나 더 열면은 여기 이제 네 명이 앉습니다. 네 명. 아, 근데 여기, 여기는 진짜 일하러 가는 분위기예요. 여기는 딱 앉으면 벤치입니다. 벤치. 벤치가 아니고 벤치. 네 명이 앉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등치 큰 분들도 네 명이 앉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재떨이가 있네, 재떨이. 담배 피면서 이제 일하러 가, 가는 거죠. 안전벨트 pretensioner나 뭐 이런 장치들은 없네요. 그냥 상용차라서 통판넬 문짝이긴 한데 고무 패킹 자체가 여기밖에 없습니다. 소음 방지나 뭐 이런 거를 많이 신경 쓰고 뭐 그렇게 만든 차는 아닌데, 범상치 않은 게 이게, 아니, 철판을 여기 실링을 안 하고 이렇게 만들었다는 거야?
이건 또 새로운 공법이네. 이러면 분명히 여기 뭐 여기부터 부식이 시작되거나 이럴 것 같은 생각은 들긴 하는데, 전착도장에 그렇게 가-, 자신이 있나 보지? 철판인데 잘 만들었겠죠. 어, 문 닫는 느낌이 중후합니다. 공업용 냉장고 닫는 소리가 나요? 아, 그리고 이 문짝이 파워윈도우 뭐 이런 게 아니고 이런 버스, 버스 문짝. 여기 힌지도 이렇게 막 겉으로 노출이 돼 있고 상당히 기능적인 디자인입니다. 그리고 볼트 여섯 개짜리 휠이고, 그래서 철제 휠이네, 철제 휠. 요것만 해도 알루미늄 휠이거든요. 알코 알루미늄 휠. 이거 뭐 이제 대형 트럭 같은 경우는 차값도 비싸고 연비가 좀 좋아야 되기 때문에 이런 거 알루미늄 휠 요즘 많이 쓰는데, 이런 상용차는 그냥 아직은 철이죠. 다 그냥 철제 휠. 이게 연료통이네요. 이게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게 연료통이고, 지금 이게 디피에프 필터랑 뭐 이런 거 돼서 여기가 배기구가 여기로 나오네요. 그리고 요거는 주차 브레이크입니다. 주차 브레이크 라인이 요렇게 해서 요거를, 요걸 당기면 뒤에를 이렇게 딱 잠그는 게 이제 주차 브레이크예요. 요소수 장치는 그냥 여기 들어가 있네요. 여기 요소수 장치는 여기 들어가 있고, 아, 이게, 이게 네, 일단 시트는 정말 좋고요. 주차 브레이크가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수납 공간이 상당히 많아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요 이번에 생긴 게 여기 차선 유지 장치, 요거 벗어나면은 띵, 띵, 띵 이렇게 차임벨 올려주는 차선 유지 장치가 있고, 여기 어, 풀 오토 방식의 에어컨 조절 장치, 그 다음에 여기 카오디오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베코 데일리는 기본적으로 자동 변속기고요. 수동 변속기를 선택을 하면은 이제 그게 마이너스 옵션이 돼서 적용이 되고 있고, 그냥 기본적으로 다 팔 단 자동 변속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요 손잡이 자체도 여기만 플라스틱으로 좀 푹신푹신한 우레탄으로 감쌌고, 여기는 그냥 풀 쇠가 노출이 돼 있어요. 이게 상용차입니다. 상용차. 근데 이런 거 보면은 상용차에서도 현대마이티가 뭔가 이런 디테일이나 이런 거는 많이 신경 쓴 것 같아요. 전에 우리 마이티보다도 한 단계 더 큰 파비스 봤을 때도 디자인 디테일이나 이런 게 그 아까 승용차 수준 엔에프 소나타 정도의 디테일 정도 나왔잖아요. 이거는 이에프 소나타 정도의 디테일입니다. <laughs> 우리나라가 이 만듦새나 이런 거는, 자동차 만듦새나 이런 거는 잘 만드는 나라예요. 이탈리아보다는 이제는 현대자동차가 이탈리아보다는 더 자동차는 더 잘 만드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이탈리아 회사는 자동차 역사가 오래됐기 때문에 자동차 인프라, 그 나라 전반에 깔려 있는 자동차 인프라나 그런 것들이 좀 좋아서 자동차 기본기가, 엔진 산업이라든가 이런 자동차 기본기가 그나마 우리나라보다 조금 더 괜찮다라는 평가도 좀 받고 있는데, 이게 전기차로 넘어가면서는 어떻게 될지 몰라요. 엔진룸이 어휴, 특이하네요. 그 유압식 리프터 이런 게 아니고 그냥 진짜 스프링이네요. 아, 이렇게도 하는구나. 아주 좋은데요? 그러니까 이거는 고장도 안 날 거 아니에요. 이거 짝대기 대안으로 상당히 좋은데요? 아, 경차에도 이런 거 달면 되겠다. 그리고 여기 이제 직렬 육 기통 백팔십 마력짜리 엔진이고 토크가 사십사 점 팔 정도 나옵니다. 그러니까 삼 리터 디젤 엔진 치고는 왜 백, 백팔십 마력밖에 도대체 안 나오냐. 왜냐면은 삼 리터 디젤 엔진 그러면 우리 막 이백팔십 마력에 토크 뭐 오십오 점 육 막 이렇게 나오잖아요. 육십오 점 팔 막 나오고 그러잖아요. 그거는 고급 엔진이고요. 예, 그거는 막 그 막 브이지티 터보, 막 가변형 터보, 뭐, 뭐 아니면 트윈 터보 막 이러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냥 간단한 단순한 터보 하나가 들어가 있고 토크 위주로 설계되고, 여기에 너무 고급 엔진 쓰면은요 정비가 안 돼요. 내구성이라든지 정비성이라든지 이런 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상용차는 구십 킬로미터에 어차피 속도 제한이잖아요. 여기에 뭐 이백팔십 마력짜리 달 필요가 없는 거예요. 백팔십 마력짜리에 고장 안 나는 엔진이 짱인 겁니다. 여기에 이제 팔 단 변속기가 저 뒤에 붙어서 이제 드라이브 샤프트로, 어, 뒷바퀴를 굴리는 후륜구동 방식입니다. 아, 요거는, 어, 여기 이렇게 딱 올라가서, 올라가서 유리창 닦으라고. 이베코는 유럽에 가도요, 눈에 잘 띄어요. 이게 생긴 게 너무 인상이 너무 적나라하게 들어가 있어. 이렇게 기계같지 갖고 너무 친근해 보이는 그런 인상인데 호불호가 나뉘긴 나뉘어요. 그러니까 자동차가 너무 의인화돼 가지고 디자인이 되면은 언제나 호불호가 좀 나뉘어요. 친근함, 너무 친근해 보이는 거죠. 너무 만만해 보이고. 차는 약간 위압감도 있고 좀 기계 같은 그런 느낌. 이, 전혀 인간 같지 않고 생명체 같지 않은 그런 느낌이어야 되는데 이게 좀 당황스러운 거죠. 예, 그래서 약간 호불호는 좀 나뉘지만 독특한 인상인 거는 뭐 부인할 수 없습니다. 눈에 확 띄어서 유럽에 가면은 인상에 남아요. 사이드 미러는 상당히 크다. 왜냐하면은 여기 뒤에 짐칸이 약간 와이드한 짐칸이 들어가거든요. 넓은 짐칸이 한 요 정도까지 나옵니다. 그러면은 이거를 냉동탑으로 했을 경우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그래서 그것까지 다 뒤를 비춰야 되기 때문에 사이드 미러가 약간 좀 바깥쪽으로 나와 있습니다. 어, 일단 승차감이 이게 이 시트 밑에 이 쇼바가 달려있는, 에어 쇼바가 달려있는.
아, 그래요?
예.
버스에 달려 있는 것처럼?
예. 어, 이거 무슨 방에 계시던 소리가 뭔가 철판을 가공하시는 듯한 그런 소리가 나요.
와, 이거 말이 툭툭 마, 말이 이렇게, 아, 이탈리아 느낌이 납니다.
네.
와, 엔진이 앞에 있는 트럭이죠. 백팔십 마력, 그러니까 마력보다는 토크 중심으로 만든 엔진이에요. 아무래도 이제 화물차, 이렇게 화물을 실는 차기 때문에 마력보다는 저속에서의 그런 토크 중심으로 좀 세팅이 된 차라서 화물차 대부분 다 그래요.
네.
엔진 소리가 보통 화물차들 우리 마이티라든가 뭐 이런 차들 보면은 엔진 그 의자 밑에 엔진이 있잖아요.
그쵸. 엉덩이가 떨리죠.
예, 그 약간 엔진 진동도 좀 즉각적으로 올라오고 소리도 좀 즉각적으로 올라오는데, 요거는 엔진이 앞에 있으니까 후륜구동입니다.
네.
앞에 있고 후륜구동인데 엔진이 앞에 있으니까 조금이나마 좀 소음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제가 마이티를 많이 타보질 않아가지고. <laughs> 그리고 이거는 이제 우리나라에는 거의 다 이베코는 자동 변속기로 사신다 그러더라고요.
네.
아마 이제 마이티가 자동 변속기가 있나요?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있어요? 근데 마이티, 그러니까 수동 변속기 사시려면 그냥 마이티 사시는 것 같고, 요런 거 뭐 이스즈 엘프나 뭐 요런 수입 트럭 사시는 분들은 자동 변속기 포함해서 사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네.
가격은 사실 그렇게 큰 차이는 안 납니다. 승용차에서 동급 수입차와 국산차 하면 그래도 가격 차이가 좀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상용차에서는 수입차랑 마이티가 비싼 것 같아요. 마이티가 좀 비싸게 그 이번에 유로 식스로 올리면서 가격을 꽤 많이 올렸잖아요. 예전에 마이티보다 이렇게 신형 마이티로 하면서. 그러면서 아마 수입 트럭과의 가격 갭 차이가, 가격 갭이 많이 줄었어요.
네.
그래도 지금 마이티가 좀 더 저렴하다고는 하는데, 오픈 형식의 트럭 기준으로 하면은 가격이 요게 한 오천오백, 육천 요 정도거든요.
네.
뭐 여러 가지 뭐 어떤 옵션을 구성하느냐에 따라서 가격 차이가 있는데 오천오백부터 시작한대요. 그러면은 자동 변속기는 이제 기본으로 들어가고요. 이것저것 따져봐도 가격적으로도 메리트 있는 가격일 것 같아요.
네. 네.
아, 얘 방향지시등 소리만 들어도 일하러 가는 느낌이 나요.
열심히 일을 하고 와야 되겠다는 생각이.
예, 열심히 그 정과 망치를 들고 일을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카오디오도 괜찮고, 요거는 타코미터입니다. 타코미터. 요게 지금 어, 우리가 속도를 과속을 하고 있는지 이런 걸 다 기록을 하고 있어요.
아.
트럭에는 다 이제 갖고 있어야 되죠. 요거는 필수적으로.
네.
수납 공간이 끊임없이 나오네요.
수납 공간이 양쪽으로.
여기다 이제 막 공구, 공구 같은 거는 뭐 넣진 않겠지만 하여튼 뭐 여기 전표, 전표 같은 거 여기 놔, 놔둬야 되잖아요.
네.
여기 이런데 전표 막 꽂아두고 막, 예?
그쵸.
가면은 전표 끊어주고 막 이래야 되잖아요. 어디서 납품 받으면은.
일 좀 해보셨어요?
예?
<laughs> 일 해보셨?
아유, 일 다 했죠.
잘 아시는데?
다 납품, 내가 그 박스 납품 같은 거 했다니까요, 제가. 어? 대학교 때 그 군대 갔다 와가지고 다마스 몰고, 예, 프라이드 타고 출근해서 하루 종일 다마스 몰고서는 박스 납품하고, 그리고서는 프라이드 타고 퇴근하고 이랬었어요.
어, 아, 그래요? 어,
어, 가속감은 좋네요. 예, 짐을 하나도 안 실어서 그런지. 근데 이게 차는 승, 지금 승차가 막 좀 꿀렁꿀렁하죠?
네.
저는 되게 편해요.
아, 그래요?
예, 이게, 이게 진짜 이거, 이, 이거 유압식 시트라 그래요, 이거를? 이 시트는 진리의 시트네요. 아, 사이드 미러도
네. 시운전한데요.
온통 다 보입니다. 어, 승차감이 이, 이 시트가 좋네요.
네.
오, 아, 진짜 하루 종일 운전하시려면 이 시트가 진짜 필요하겠군요.
이쪽은 안 좋아요.
예, 그 이제 조수들은, 조수들은 그렇게 피곤하게 다니는 거죠.
음장이 최고지 뭐.
운전이 최고죠, 이거는. 아, 이거, 이게 무슨 소리지? 터보, 터보 돌아가는 소리가 나는.
터보 터빈 소리 같은데.
어, 터보 소리가 삼천 알피엠을 넘어가면서부터는 터보 소리가 진짜 골뱅이 돌아가는 소리가 나는다. 이베코가 어느 나라 회사인지 아세요?
이탈리아 아니에요?
아, 이탈리아. 네. 디젤 엔진도 제조를 해서 어디 뭐 여기저기 공급을 하고 있고, 요 정도 트럭만 있는 게 아니고 되게 큰 트럭도 있고, 뭐 중장비 같은 것도 만들고 뭐 이런 회사예요.
네. 아,
아, 이게 차가 높으니까 예, 코너 들어갈 때 조금 겁이 나긴 해요.
네.
근데 내가 너무 겁을 냈었는데 그렇게 나쁘진 않은데요.
음,
앞에 본닛이 보이진 않지만 그래도 앞에 본닛이 있다는 게 안도감이 드네요.
네.
포터 몰고 하루 종일 일해 보면은요 무서워요.
장난 아니죠.
예.
네.
그 포터 하루 종일 몰고 뭐 우리 집 나르거나 이럴 때 한번 몰고 다닌 적 있었는데, 아, 그 무릎 앞에 그냥 철판 몇 장 입고서는 막 시속 백 킬로미터 달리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네.
공포입니다, 공포. 원박스 타입의 상용차는 이게 선진국에서는 다 퇴출된 포맷이에요.
네. 네.
그 원박스 타입 차는 완전히 큰 트럭 외에는 없어요.
네.
그리고 우리가 이름 아는 나라들, 이탈리아나 뭐 프랑스나 이런 나라들 보면은 다 이렇게 앞으로 되어 있-, 앞으로 튀어나와 있는 차들이 있고, 그리고 도심에서는 뒤에 저렇게 오픈되어 있는 트럭도 자동차 전용 도로는 못 들어갑니다.
아, 그래요?
예, 자동차 전용 도로는 저렇게 다 지붕이 있는 그 상용차만 들어가야지, 이렇게 된 거는 자동차 전용 도로 외에 외곽 쪽에서는 이렇게 타고, 타고 다닐 수 있는데, 어, 자동차 전용 도로가 있는 도심 지역에는 저렇게 그 위에 다 쌓여 있는 걸로, 어, 차를 그 그런 차만 지금 그런 화물차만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네. 네. 네.
뒤에 타이어도 저렇게 복륜형으로 되어 있는 거는 지금 우리가 딱 보기에도 좀 안정적으로 보이잖아요.
네.
저 복륜형으로 되어 있으면은 저렇게 지붕이 높은 차는 횡풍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저게 그 한 바퀴짜리는 횡풍 영향을 좀 많이 받는다 그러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이 운전하시는 분들이 버스 운전하시거나 저렇게 밴 탑차, 냉동 탑차 같은 거 있잖아요.
네. 네.
그런 거 운전하시는 분들 뒷바퀴 두 개 아니면은 어, 안 된다 그러더라고요.
아,
그리고 속도 제한 같은 게 있나 봐요. 구십 킬로미터 이상 잘 안 나가는데? 속도 제한이 구십에 걸렸나 봐요. 아, 화물차는 속도 제한이 구십이구나. 그럼 이거 제로백도 못 찍겠네?
제로 팔십. <laughs>
<laughs> 너 제로백은 오늘 못 합니다. 이게 시속 구십에 제한이 걸려있는 줄 몰랐어. <laughs> 어우, 그래도 원터치 파워 윈도우예요. 내려가는 것만.
네.
올라간, 어, 올라가는 것도. 어, 올라갈 때 안전장치가 다시 튕겨서 내려가는 장치가 아니고 그냥 이렇게 올라가다가 이렇게 하면은, 예, 이렇게 안전장치가 안 달려 있는 듯 합니다.
그냥 서버리네요. 올라가네.
뭐 화물차기 때문에 차의 진동은 노면의 진동이 그대로 전달되는 듯한 그런 진동은 있지만 에어쇼바 시트는 정말 믿음직하네요. 이거는 에어쇼바 있는 시트에 앉아서 운전은 처음 해봐요.
아, 그래요?
예, 이거는 약간 좀 중대형 트럭에나 있던 장치였잖아요.
그렇죠. 네.
삼 점 오 톤 트럭에서는 저는 못 봤던 장치거든요. 키는 예전에 그 피아트 오백 그 키랑 똑같이 생겼네요.
네.
예, 요러, 요렇게 잭나이프 형식으로 나오는 키. 그러니까 피아트 시절에 이 키가 여기 공유돼서 돼 있던 것 같고, 그리고 여기 adaptive cruise control 하는 장치들이 여기 이렇게 있는데, adaptive cruise control은 뭐 이따가 조금 쭉 뻗은 길 가면 한번 해볼게요. 여기 에어컨 장치 다 오토, 어, 온도 설정만 하면 되는 거, 풍량 설정하면 되는 거, 그런 거 뭐 다 오토로 다 되어 있습니다.
음.
요 버튼 누르면은 운전대가 가벼워진다 그러더라고요. 아, 확실히 가벼워지네요.
아, 그래요?
금방 가벼워지네. 네. 어, 무거워지네. 예, 제가 이제 adaptive cruise control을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저는 브레이크를 안 밟고 있습니다.
예. 저속에서는 풀어주죠. 저속 한 시속 한 이십 킬로미터? 이십 킬로미터 이하에서는 이제 작동 안 합니다. 그러니까 시속 이십, 삼십 킬로미터 이상에서만 이제 앞차와 거리를 감지해서, 어, 속도 줄여줬다가 늘려줬다가 하는 거고요. 정지 때까지는 될 수가 없는 게 이게, 이게 이, 이, 이런 주차 브레이크거든요.
네.
이게 원래 저런 뭐 그랜저나 이런 자가용들도 정지까지 되려면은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랑 같이 연동돼서 그 adaptive cruise control은 작동되는 거거든요.
네.
자가용 중에서도 이런, 이런 주차 브레이크 있는 차들은 그 정지까지 안 돼요. 보통 삼십 킬로미터 이하에서 풀어버리죠, 그냥.
네.
그리고 이 차선 유지 장치, 아, 이거요, 이거. 네.
그 해제하는 것도 있다, 해제.
이게 해제예요?
네, 유지가 아니라 뭐라 할까?
아,
이탈 경고? 네, 경보음. 이탈 경고. 저게.
아, 요 경고. 이게 지금 경보음인가요? 아, 경보음이 보통 삐비비비비 삐비비비 이렇게 나올 것 같은데 그냥 차임벨 소리가 띵.
네, 띵.
비행기에서 승무원 부를 때.
네, 띵.
예. 하여튼 에어컨 송풍구나 뭐 이런 거는 다 뭐 상용차에서 뭐 fit and finish가 뭐 끝내주거나 이런 건 없고, 막 여기도 사출 자국 같은 것도 막 있잖아요.
네.
상용차인데 뭐 어쩔 수 없어요. 여기, 여기는 금속 부분이 또 막 노출이 돼 있네.
네.
예. 이런 거는 뭐 상용차니까 이런 거는 파킹을 이렇게 넣는 거네요.
어,
예. 파킹. 어, 파킹 됐습니다.
네.
어, 파킹을 너무 시-, 싱겁게 넣는 것 같은데? 우리나라의 포터보다 큰 화물차, 포터까지 시장은 상당히 크고요. 택배 회사나 다 일 톤짜리 포터나 봉고를 쓰기 때문에 그 이상 뭐 일 점 오 톤, 삼 톤, 사 점 오 톤 요런 시장, 요게 일 년에 일만 대 정도 팔린다고 합니다. 거의 다 이제 국산차 타죠. 마이티. 거기에 이제 이스즈 트럭도 있고요. 그 다음에 르노 마스터, 이것도 이제 밴형으로 나온 거 트럭이 좀 있고, 그 다음에 벤츠 스프린터도 밴형 트럭 있고, 지금 이베코 데일리도 밴형 트럭 있잖아요. 뭐 요렇게 해가지고서는 만대 시장을 요렇게 형성하고 있나 봐요. 그 중에서 그 작년에 한 팔백 대 정도 팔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많이 아직 팔린 건 아니고요. 아직 우리나라에 많이 좀 이렇게 보편화된 자동차 회사는 아니지만, 눈여겨볼 만한 거는 저런 뒤에 오픈형 베드에 앞에 엔진이 들어가 있는 유일한 트럭이라는 거. 예, one box 타입 트럭은 아무래도 위험합니다. 그나마 조금 안전하다는 게 이제 요거의 포인트고요. 밴형으로 돼 있는 거는 뭐 스프린터나 르노 마스터나 뭐 현대 쏠라티나 이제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이렇게 오픈형으로 되어 있는, 어, 오픈형으로 되어 있는 트럭 중에서는 유일하게 지금은, 어, 이베코 데일리가 조금이나마 안전하게 몰 수 있는 차인 것 같습니다. 저도 오늘 그거 확인하러 오늘 온 거예요. 이거 뭐 타보는 게 저한테 뭐, 뭐 신나는 경험이겠어요. 다 이제 다, 다 됐죠? 네. 끝! 아유, 뭐, 이건 주기적으로 이런 트럭 같은 거를 주기적으로 좀 시승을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왜요?
그래야지 우리가 좋은 차를 타고 있다는 걸 알죠. 네? 아까 그 뭐 레인지로버 맨날 타고 다니고 그러니까 딴, 그, 그, 그게 얼마나 좋은 차인지 몰랐던 거야.
좋은 줄을 모르지.
또 상용차 시승은 또 감독님이랑 또 처음이네요.
네.
맨날 그 비싼 자가용만 시승하다가, 예? 일하러 가는 분위기가 물씬 납니다.
일하는 것 같아요. 네. 전 피자 재료 납품.
피자 재료 납품?
예.
피자의 어떤 뭐 도, 예,
피자 대리점에서 본사에서 이제 지점으로 예, 도우라든지 뭐 피클이라든지 재료들.
예. 아, 그 피자 헛이었습니까?
피자 땡땡이라고 있어요.
피자 애땅이구나. <laughs> 예, 피자 애땅에서 일을 하셨었다고. 예, 뭐 감추셔야 되는 피자 이름이에요?
아니야.
뭐,
아, 지금 망했을걸요?
아, 뭐 들고 나오신 거예요? 아, 근데 이, 이거 좀
소리.
방향지시등 소리 바꿀 수 있는 거 아닐까요? 지금 말발굽 소리 말고 뭐 소발굽 소리나,
지포렉스등 같이
예, 좀 뭐 실로폰 소리나 아니면은 뭐 뻐꾸기 소리 뭐 이런 걸로 뻐꾹뻐꾹 뻐꾹뻐꾹 뭐 이런 걸로 바꿀 수 있는 거 아닐까?
귀뚜라미 소리 나오잖아요.
너무 적나라한데 이게 너무 인상에 남는데 오늘 꿈에 요거 소리 나올 것 같아요. 계속 그리울 것 같은데 이 깜빡이 소리. 미디어오토.